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영화에 관련된 질문을 좀 묻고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확인부터 갈게요. 짜잔, Wednesday, August 6, 2025. 자, 오늘 여러분들께 첫 번째 질문은요. 짜잔. 어떤 류의 영화를 주로 보시나요? 어떤 류의 영화를 주로 봅니까? 어떤 류의 이렇게 질문하는 거 예전에 몇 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오늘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반복해 익숙해지고 내 것이 됩니다. 자, 어떤 류의, 그러니까 무슨 영화를 좋아합니까 하면 그냥 what movies, what movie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kind of를 붙이면 어떤 종류의가 된다 그랬습니다. 자, what kind of movies do you, 그 다음에 주로 봅니까? 니까 usually watch. 그쵸? What kind of movies do you usually watch? What kind of movies do you usually watch? 그래서 어떤 영화를 주로 봅니까? 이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저는 뭐라고 답하고 싶으면 저는 이제 코미디나 액션 영화를 주로 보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코미디나 액션 영화를 주로 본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usually watch. 그렇죠? 본동사 watch죠. Comedy and action movies. 복수로 써야죠. 이런 영화들을 보는 거니까 movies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I usually watch comedy and action movies. 이렇게 하면 저는 코미디나 액션 영화를 주로 봅니다. 이렇게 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답으로 하세요. 자, 일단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류의 영화를 주로 봅니까? What kind of movies do you usually watch? 어떤 류의 영화를 주로 보십니까? What kind of movies do you usually watch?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여기 movies는 그냥 movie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두 개 다 쓰셔도 돼요. 자, 저는 액션이나 코미디 영화를 주로 봅니다. I usually watch comedy and action movies. 저는 주로 코미디나 액션 영화를 주로 봅니다. I usually watch comedy and action movies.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해 볼 테니까 답해 보세요. What kind of movies do you usually watch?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저한테 해주세요. I usually watch comedy and action movies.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